중간 차단에서 다시 한번 공 뺏어냅니다. 카카, 가레스 베일, 티에리 앙리. 네, 열렸는데요. 정말 대단한 골이 나옵니다. 자, 누가 봐도 뭐
뭐라고 할까요? 팀 승리를 통해서 좀 더 이 선수를 끌어올려줘야 될 것 같네요.
티에리 앙리, 카카, 이브라히모비치. 자, 찬스. 그림 같은 골입니다. 절묘한 시점에 터지면서 리드를 잡습니다. 팀에게 리드를 선사하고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런 모습이요. 이...
스티븐 제라드, 키슬링, 제라드, 가레스 베일. 자, 돌파에 들어갑니다. 오늘 혼자서 두 골입니다. 네, 소리 많이 지르시고 돈 많이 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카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좋은 패스입니다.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가레스 베일, 좌우로 수비를 흔들어 봅니다. 앙리, 가레스 베일. 자, 슛하나요? 아, 선제골 내줍니다. 홈팀이. 네, 끼어드는 선수가 움직임 좋았는데요. 판단도 좋았습니다. 미카엘 에시안. 공 없는 선수들을 다시 한번 골 기록합니다. 지금도 큰 점수차인데 추가하는군요. 자, 이 골이라면 양팀의 희비가 교차할 수도 있겠는데요.
네.